안녕하세요. 장윤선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공인중개사님들이 권리금계약서 보통 작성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 권리금계약서 작성이 행정사법위반이라는 판례가 있어서 한번 이 판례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인데요. 공소사실 한번 보실게요. 피고인 B는 주식회사 C의 대표이고 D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개업 공인중개사이고 피고인 A는 D 공인중개사무소의 소속 공인중개사이자 주식회사 C의 직원이다. 누구든지 행정사의 자격 없이 행정사의 업무를 업으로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인들은 2020년 8월 6일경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어린이집 부동산 임대차 계약을 중개하면서 위 어린이집의 종전 임차인 G와 신규 임차인 H 사이의 권리금 계약서인 컨설팅, 인가용역, 시설 권리 계약서를 작성하고 해당 수수료 명목으로 250만 원을 받았다. 이로써 피고인들은 공모하여 행정사가 아님에도 권리 의무나 사실 증명에 관한 서류를 작성하는 업무를 업으로 하였다. 이런 사실로 기소가 됐습니다. 피고인들 및 변호인의 주장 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제1주장은요. 피고인들이 작성한 컨설팅 계약서는 그 주된 내용이 새로운 임차인인 H에게 어린이집 인가를 받게 한 용역을 제공하고 이에 대한 대가를 받는 내용으로 행정사법에서 정한 권리 의무나 사실 증명에 관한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다. 첫 번째로는 이런 주장을 했고요. 두 번째 주장으로는 설령 위 컨설팅 계약이 권리금 계약에 해당한다고 보더라도 권리금 계약의 중개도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행위 범위에 속한다. 이런 주장을 또 했고요. 세 번째 주장으로는 설령 권리금 계약의 중개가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행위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권리금 계약은 임대차 계약과 결합하여 일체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므로 피고인들이 권리금 계약을 중개하는 행위는 공인중개사법에 따라 허용되는 행위에 해당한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설령 피고인들의 행위가 행정사법 위반죄에 해당한다고 보더라도 피고인들의 행위는 형법 제16조에서 정한 법률의 착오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의 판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관련 규정은요. 행정사법, 구행정사법으로 돼 있는데 어차피 이제 새로 개정된 조항도 이 관련된 법조문은 똑같아요. 제2조의 1항 2호는 권리 의무나 사실 증명에 관한 서류의 작성, 이게 행정사의 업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3조는 행정사가 아닌 사람은 다른 법률에 따라 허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2조에 따라 업무를 2조에 따른 업무를 업으로 하지 못한다. 이런 조항이 있고 또 36조엔 벌칙 규정이 있었습니다. 행정사법 시행령은요. 법 제2조 제1항 제2호의 상호에 대한 거를 자세히 설시하고 있는데 가목은 각종 계약, 협약, 확약 및 청구 등 거래에 관한 서류, 나목은 그 밖에 권리관계에 관한 각종 서류 또는 일정한 사실관계가 존재함을 증명하는 각종 서류, 이런 서류를 이제 행정사들만이 작성할 수 있다고 법에 이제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공인중개사법은요, 제2조에 이제 중개에 대한 정의가 있죠. 그리고 3조는 중개대상물의 범위에 대해서 나오고, 그러니까 대통령령과 합쳐서 이제 중개대상물의 범위는 토지, 건축물, 그 밖에 토지의 정착물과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임목, 그리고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공장재단 및 광업재단, 이렇게만 중개대상물이라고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뭐 공인중개사님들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제1주장에 대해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G는 성남시 분당구 2건물 F 아파트의 소유자인 I로부터 위 아파트를 임차하여 그곳에서 제2 어린이집이라는 상으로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었다. H는 G와 사이에 위 어린이집을 양수받아 그 자리에서 어린이집을 운영하기로 약정하였다. 이에 H는 2020년 8월 6일경 임대인인 I와 사이에 위 아파트에 관하여 2020년 11월 1일부터 2022년 10월 31일까지 임대차 보증금 7천만 원, 차임 월 150만 원으로 정하여 임차하는 내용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다. 피고인들이 위 임대차 계약을 중개하는데 중개보수에 관해서는 거래 가액의 컨설팅 수수료로 한다는 내용으로 약정하였다. 아울러 H는 같은 날 종전 임차인인 G와 사이에 위 어린이집에 관하여 권리금 1,900만 원의 영업 양수하는 내용으로 컨설팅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 사건 컨설팅 계약서는 피고인들이 함께 근무하는 컨설팅 회사인 주식회사 K가 컨설팅 용역을 제공하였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다. 구체적인 판단을 보시면요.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은 어린이집에 관한 영업권의 양도에 따른 권리금 계약에 해당함이 분명하고 피고인들이 그 권리금 계약을 중개하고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행정사법에서 정한 권리 의무나 사실증명에 관한 서류를 작성한 것에 해당한다고 판단된다고 했어요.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의 내용에 대해서 위 어린이집에 관한 영업권의 양도를 목적으로 하고 있었고요. 그 양도의 대가로 권리금 1,900만 원을 정하고 있었습니다. 양도인의 의무로 매매 또는 임차권 행사를 방해하는 제반 사항을 제거하고 권리금의 잔금을 수령함과 동시에 양수인이 즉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시설을 포함 임대한다는 것으로 정하고 있었는데요. 특약사항으로는 원화수 20명을 기준으로 하되 인원이 부족할 경우 원화 1명당 50만 원씩 정산하는 등 영업권 양도와 관련된 세부사항까지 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의 주된 목적은 어린이집에 관한 영업권의 양도임이 분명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피고인들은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이 단순한 용역계약에 해당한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 사건 컨설팅 계약서에서는 피고인들이 담당해야 하는 구체적인 용역 업무의 내용이나 용역 업무의 이행 기준, 기한, 용역 업무의 불이행 또는 불완전 이행 시 그에 대한 하자담보 책임이나 손해배상 책임 등에 관한 정함이 전혀 없었어요. 특약사항에도 양도인과 양수인이 서로 이행하거나 보장해야 하는 사항만 기재되어 있을 뿐 피고인들이 이행하거나 보장해야 하는 사항이 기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컨설팅 계약이 사실상 이거는 지금 권리금 계약서 작성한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용역 계약이 아니다.
제2주장 살펴보겠습니다. 권리금 계약의 중개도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행위의 범위에 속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관련해서 판례가 있어요. 권리금 등을 수수하도록 중개한 것은 구법이 규율하고 있는 중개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할 것이고, 따라서 법이 규정하고 있는 중개수수료의 한도액 역시 이러한 거래 대상의 중개행위에는 적용되지 아니한다. 그래서 구 부동산 중개업법에 관해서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을 살펴보면요. 영업권의 양도에 따른 권리금 계약을 중개하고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행위는 공인중개사법 및 그 시행령에서 공인중개사의 업무 범위로 정하고 있는 중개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하므로 결국 피고인들이 권리금 계약을 중개하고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행위는 행정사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봤어요. 그리고 이제 대법원 판결을 들어서 공인중개사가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허용된다 이렇게 피고인들이 주장을 했지만 이 판결은 권리금 계약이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전제로 해서 권리금 계약을 중개한 보수로 공인중개사법이 정한 중개보수의 한도액을 초과한 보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를 처벌할 수 없다는 취지일 뿐 공인중개사가 법령에 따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는 취지가 아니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다 제3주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3주장은 권리금 계약, 당사자는 G와 H 사이였어요. 권리금 계약이 임차권 양도계약, 당사자는 마찬가지로 G와 H였습니다. 임차권 양도계약과 일체 불가분의 관계에 있어서 공인중개사법상 허용된다는 주장과 권리금 계약이 임대차 계약, 그러니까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계약이겠죠. I와 H 사이에 임대차 계약과 일체 불가분의 관계에 있어 공인중개사법상 허용된다는 주장을 혼용하고 있어서 그 주장이 다소 불분명하나 위 양 주장을 모두 포함하는 것을 보고 판단하기로 한다. 그렇게 해서 권리금 계약과 임차권 양도계약에 대해서 일단 판단한 걸 보겠습니다. 피고인들은 대법원 판례를 들어서 권리금 계약과 임차권 양도계약은 하나의 계약인 것과 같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므로 피고인들이 권리금 계약서에서 해당하는 이 사건 컨설팅 계약서를 작성한 것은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행위의 범위에 속한다는 취지로 추정한다. 그러나 이 대법원 판결은 공인중개사가 권리금 계약을 중개하는 것이 공인중개사 관련 법령상 허용된다는 취지가 아니다. 실무상으로 권리금 계약과 임차권 양도계약이 일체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경우 공인중개사가 이를 함께 중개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으로 보이긴 하나 그러한 실무가 일반 상거래의 관행으로 의심 없이 정착되었다고 보기에도 부족하다. 오히려 실무 또는 강학상으로 권리금 계약은 공인중개사의 중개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은 분명하고 다만 권리금 계약이 임차권 양도계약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경우 임차권 양도계약이 공인중개사의 중개범위에 속하기 때문에 그의 불가분의 관계로 붙어있는 권리금 계약에도 임차권 양도계약에 따른 공인중개사법상 효과가 미치는 것에 불과할 뿐 권리금 계약이 예외적으로 공인중개사법상 중개행위에 해당하는 의미는 아니라고 해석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권리금 계약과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는요. 일단 권리금 계약하고 임대차 계약서는 당사자들이 서로 다르죠.
임대차 계약서의 당사자는 임대인 I와 새로운 임차인 H고 컨설팅 계약서의 당사자는 전 임차인이자 영업 양도인인 G와 새로운 임차인이자 영업 양수인 H예요. 그래서 그 두 당사자들이 서로 다르다. 그리고 반드시 컨설팅 계약과 임대차 계약이 전체로서 하나의 법률 효과를 가지는 계약으로 취급될 필요가 없고 다른 계약이 체결되지 않으면 당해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할 의사가 객관적으로 명백하였다고 볼 수도 없다. 임대차 계약을 중개한 공인중개사와 실질적으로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행정사가 같은 날 같은 자리에 모여 동시에 각자 담당하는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지도 않은 점 등을 종합해서 그 계약 전부가 하나의 계약인 것과 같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제 마지막으로 이제 법률의 착오에 대한 판단 보겠습니다. 형법 제16조는 법률의 착오라는 제목으로 자기가 한 행위가 법령에 따라 죄가 되지 않는 것으로 오인한 행위는 그 오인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 한하여 벌하지 않는다고 정하고 있다. 이는 일반적으로 범죄가 성립하지만 자신의 특수한 사정에 비추어 법령에 따라 허용된 행위로서 죄가 되지 않는다고 그릇 인식하고 그러한 인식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벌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때 정당한 이유는 행위자에게 자기 행위의 위법 가능성에 대해 심사숙고하거나 조회할 수 있는 계기가 있어 자신의 지적 능력을 다하여 이를 회피하기 위한 진지한 노력을 다하였더라면 스스로의 행위에 대하여 위법성을 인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도 이를 다하지 못한 결과 자기 행위의 위법성을 인식하지 못한 것인지 여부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구체적인 이 사건에서의 판단은요. 피고인들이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을 중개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기에 앞서 관련 기관에 질의하여 회신을 받거나 법률 전문가로부터 자문을 받은 적이 없는 점, 그리고 행정사법 위반의 문제가 생길 것을 의식하여 컨설팅 계약이라는 제목으로 계약서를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점, 또한 국토교통부도 상가 권리금 계약 알선 및 계약서 작성 업무는 공인중개사의 고유 업무에 해당하지 않고 행정사법에서 관련 업무를 금지하는지 여부는 소관부처인 행정자치부에 문의하기 바란다는 내용으로 질의회신 한 점 등에 비춰 피고인들의 행위가 죄가 되지 않는 것으로 오인하는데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특히 중요한 게 이 부분이죠. 국토교통부의 질의회신이요. 국토교통부가 상가 권리금 계약 알선 및 계약서 작성 업무는 공인중개사의 고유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회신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피고인들을 벌금 100만 원의 형에 청하였으나 형의 선고를 유예했어요. 선고유예 이유는 피고인들의 범죄가 고의가 강하지 않은 점, 실무상으로 권리금 계약과 임대차 계약이 함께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사회적으로도 그 행위의 위법성의 인식이 높지 않은 점, 피고인들의 범죄 전력이 없는 초범인 점들을 참작을 했었습니다. 네, 행정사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선고받더라도 공인중개사법상 등록 취소나 자격 취소, 과태료 등의 행정상의 불이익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안 보면 사실 실무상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권리금 중개가 공인중개사법상 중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초과보수 규정이 적용되지는 않으나 권리금 계약서 작성행위가 이와 같이 행정사법 위반 소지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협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입법적인 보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이 권리금 계약서 작성이 행정사법 위반이 될 수 있다는 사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